안녕하세요. KIM 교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어, 수업하기에 어, 좋은 메타버스 스팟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제가 잽에 관해서 수업을 하고 있는 부분도 어, 있지만 저는 쓰리디로 수업했을 때 큰 장점은 어떤 실제감이라든가 아바타에서 어떤 또 다른 자아를 투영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 큰 장점인데 투디보다는 쓰리디의 어떤 현실감이나 아바타의 어떤 완성도가 좀 더 높습니다. 다양한 어, 쓰리디 스팟을 사용해 봤지만 컴퓨터로 사용했을 때 그렇게 헤비하지 않고 무겁지 않고 많은 학생들을 참여시킬 수 있는, 그리고 어, 다른 앱을 다운로드 하지 않아도 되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라 스팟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스팟이고요. 학교에서 지금 메타버스 관련해서 수업을 하면 지원을 해부, 해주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저는 잽은 이미 어, 책도 썼고 그리고 많이 활용을 해봤기 때문에 또 다른 어, 메타버스를 어, 찾는 과정에서 어쩌면 잽보다 더 빨리 알았던 스팟이긴 하지만 수업 중에 한번 활용해 봐야지 라고 늘 마음속에 가지고 있었던 부분이고 지금 사용하면서 만족도가 많이 높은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학생들에게 많이 어, 추천을 하고 교수님들에게도 추천을 어, 하고 있고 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추천하기 위해서 스팟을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인을 먼저 해주시고요. 무료 체험으로 하셔도 상관없겠습니다. 아니면 어, 로그인 어, 지메일로 저는 입력을 해서 어, 손쉽게 바로 어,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계속해서 어, 클릭하겠습니다. 지메일이 있으면 간단하게 접근이 가능하더라고요. 어, My Office와 어, 저의 강의실이 나와 있고요. 어, 먼저 제가 로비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비 들어가기. 로비에 입장했습니다라는 문구가 뜹니다. 자, 요렇게 한 바퀴 어, 돌아보겠습니다. 어, 로비에 오는 경우는 제가 지난번에 로비에 앉아 있다가 나갔기 때문에 로비로 다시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자, 요렇게 자, 한 바퀴 둘러보면 로비도 보이고 제 수업 교실도 보입니다. 오른쪽 보시면 여기 보십니까? 지금 First Perspective View라고 되어 있는데 일 인칭 관찰자 시점입니다. 다시 말해서 아바타의 시선이 제 시선과 같은 거죠. 그래서 이렇게 스팟이라는 글귀도 보이고 시계도 보이고 이제 책상이 보이는 겁니다. 자, 오른쪽 부분에 아이콘을 클릭을 하게 되면 그러니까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보는 관점, Top to Down View입니다. 클릭해 볼까요? 이런 식으로 제가 로비에 앉아있고, 다시 말하면 전지적 작가 시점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리고 어 이제 회의실이라든가 오피스로 저는 사용하고 있는 회의실, 그리고 어, 컨퍼런스 룸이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도 회의실, 일종의 어, 다른 회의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어로는 boardroom 같은 경우는 어, 이제 기업의 최고 의사결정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어, 회의하는 장소이고요. 어, 기업의 이사회나 경영진들이 모여서 중요 어떤 의사를 결정하는 어떤 장소라고 본다면, 컨퍼런스 룸 같은 경우는 어, 더 많은 사람들을 수용하고 미팅이나 훈련이나 어떤 워크샵 같은 비즈니스 활동을 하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저는 수업을 어, boardroom에서 하는 편이고요. 자료를 이렇게 어, 이렇게 올려놓고 학생들에게 이제 볼 수 있도록 공유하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다시 어, 일 인칭 관찰자 시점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지난주에 이제 두 번째 주 수업을 했었고요. 어, 이제 에이아이 관련해서 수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신화와 관련해서, 문학 텍스트와 관련해서 에이아이와 어떻게 연결될 수 있는가를 설명하는 수업을 했었습니다. 어, 먼저 제 커리큘럼을 소개를 해드리자면 티비처럼 이런 부분에 어, 제가 sharing하는 공간이 있고요. 여기에서 어, 자료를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까이 가서 어, 일 인칭 시점으로 보셔도 되고, 요걸 클릭을 하시면 화면이 크게 보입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메타버스 교과목 수업 계획서입니다. 어, 소속 그리고 어떤 연구실 연락처라든가 제 핸드폰 번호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교과목 이름으로는 인공지능 잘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 수업이 이천이십삼 학년도에 채택되어서 개방 강좌로 수업을 하게 됩니다. 개방 강좌는 장점이 뭐냐면 어, 다른 수업의 경우는 A 플러스와 A, B 플러스와 B, 그리고 마지막 F까지 상대평가로 성적을 낼 수밖에 없습니다. 개방 강좌는 패스와 non-pass, 이 수업이 수업을 패스를 했느냐 그렇지 않느냐를 이제 학생들에게 제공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만 열심히 하면 이 수업은 패스하는 과목, 과목으로 나누어집니다. 교수자 입장에서 어, 지난 학기 메타버스 수업을 정규 수업으로 했더니 학생들의 어떤 성적을 내는 데 있어서도 정말 꼼꼼하게 어, 채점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거기에서 오는 피로감도 상당히 크거든요.
어, 그래서 이 수업은 이제 정규 수업으로 만들기 전에 개방 강좌로 마음 편안하게 제가 학생들과 수업하고 싶다라는 취지에서 개방 강좌로 만들었습니다. 커리큘럼은 어, 이제 메타버스를 활용해서 수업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제출을 했었고, 자, 오리엔테이션을 하고 첫 주에는 보통 학생들이 레포트를 작성할 때 어, 플랫폼을 검색 엔진을 어떤 엔진을 사용하는지를 물어보고 학생들한테 이제 발표를 하도록 했었습니다. 토론을 하고, 그래서 결국은 그 검색 엔진을 사용하고 나중에 에이아이 도구를 사용하더라도 그냥 퍼온 것을 마치 내가 쓴 것처럼 이렇게 레포트를 작성해서는 안 된다라는 걸 이야기해 주기 위해서 먼저 사전조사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학생들에게 쓰는 이유라든가 그리고 왜 쓰면서 장점이라든지 단점 이런 것들을 물어봤고, 그리고 어, 지금까지 학생들이 어, 사용하면서 출처를 달지 않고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어, 이제 조심해서 사용해야 됨을 어, 이제 저작권과 관련해서 학생들에게 이야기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금 두 번째 수업까지 했는데요. 어, 캔바라는 에이아이를 통해서 텍스트를 이, 어, 넣어서 입력을 하면 이미지로 아웃풋을 만드는 과정을 수업으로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호모데우스와 프랑켄슈타인 박사라는 이름으로 어, 수업을 했지만 사실은 이 두 가지 어, 공통점은 신화에서 찾아본다면 프로메테우스라는 신화와 관련해서 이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이야기를 먼저 했었습니다. 그래서 요 이야기를 어, 지난 수업에서 자, 여기 어, 여기 있네요. 이렇게 제가 올려놓어도 되고, 먼저 인공지능 잘 사용하는 방법에서 그날 수업하는 학생들이 해야 할 일을 먼저 이야기를 하고 수업을 진행을 합니다. 어, 학생들에게 프로메테우스와 호모데우스, 프랑켄슈타인에서 어, 기억에 남는 키워드를 어, 어, 생각을 해보고 캔바나 메모장에다가 메모를 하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은 지금까지 사용했던 검색 플랫폼을 어, 이용해서 요로 이 네가 세 가지, 제가 한 가지를 더 했는데 최근에 나왔던 영화 오펜하이머도 같이 연결을 시켰거든요. 지금까지 사용했던 플랫폼을 사용해서 키워드를 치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수업을 진행을 하게 되는 거죠. 어, 수업을 진행하면서 어떤 연관성이 있고 그리고 어떤 내용으로 어, 작가들이 이 키워드를 사용하고 어, 이야기하고 있는지 그 시대적 배경과 이런 부분들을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어, 그 출처에 대해서 우리가 검색을 하면 구글링을 해서 그림을 가져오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은 우리가 먼저 만들어 보는 시, 시간도 가지게 된다라고 미리 말해 줍니다. 어, 캔바라는 어, 에이아이 도구를 이용해서 그리고 프롬프트도 무엇을 사용했는지 기록에 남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에이아이 사용은 프롬프트를 어떻게 잘 사용하는 것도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실리콘밸리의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의 어, 이제 사례들도 설명을 하면서 이제 어, 학생들이 어, 프롬프트 사용자가 어떻게 잘 사용하냐에 따라서 기업에서 그 어, 이제 취업할 때 그리고 어, 기업에서 이제 요구하는 그런 인재들을 발굴할 수 있다라고 저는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분명 우리나라에서도 이 프롬프트를 잘 활용하는 어, 인재들이 어, 회사에 발탁되어서 갈 것이다라는 생각은 저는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프롬프트 기록 남기는 것도 제가 잊지 않도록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우리가 나아가는 방향이라든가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들을 이야기해주고는 또 다른 프로메테우스를 학생들이 생각해서 이제 어, 한 인물을 찾게 만들었습니다. 학생들 전공과 관련해서 아니면 학생들이 알고 있는 지식 안에서 어, 지금까지 써왔던 검색 엔진에 검색을 해보고 그리고 챗지피티를 이용해서 검색을 해보도록 했습니다. 하지만 그 검색하는 키워드도 꼭 남기도록 해서 수업을 진행을 하고 프롬프트 예제들도 어, 학생들에게 어, 보여줍니다. 간단하게 학생들이 쓸 수 있는 부분, 예를 들면 프로메테우스 단어만 하나 주는 것이 아니라 현재 분사를 이용해서 뭐 영어 수업은 아니지만 어 이제 현재 진행형을 이용해서 아니면 뭐 동사를 이용해서 어 이제 문장을 만드는 형태까지도 이제 학생들한테 이제 제시를 해주며 요 비슷한 어떤 어휘를 이용해서 학생들이 이제 프롬프트를 사용할 수 있도록 어, 어, 해 두었습니다. 그러자 자, 거기에 여기 보시면 제가 또 이제 어, Padlet을 이용을 하거든요. 과제를 이런 식으로 공유할 수 있도록 과제를 합니다. 이미지 생성하기를 하고 나서 이제 레포트를 만들도록 했습니다. 캔바를 이용해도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어, 다양한 도구도 사용할 줄 알아야 되기 때문에 편안한 방법을 이용해서 학생들에게 공유하도록 제가 일러 두었습니다. 이렇게 자, 수업에서 그 이미지를 만들어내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어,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을 작성하는 그런 어떤 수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인공지능과 관련해서 hallucination 을 이야기할 예정입니다. 어, 이 hallucination은 이 수업을 진행할 때 어, 그, 전 학생들에게 영화를 통해서 어떻게 이 hallucination가 나타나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거든요. 저는 첫 번째 영화로 어, 그 엑스 마키나라는 영화를 채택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수업 준비를 많이 하게 되고 질문을 던지는 수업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주말 동안에 어, 수업 준비하느라 시간을 다 <laughs> 할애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도 그 성, 학생들한테 이 새로운 어떤 수업을 진행함에 있어서 성취도도 조금 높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까지 잘 어, 진행되기를 바라보고 학생들이 잘 따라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학생들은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어, 다양하고 많은 결과물, 정말 훌륭한 결과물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이런 수업도 어, 어, 이 시기에 필요하지 않나라는 차원에서 이 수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캔바를, 챗지피티를 이야기를 하고 다음 시간에는 메타버스를 사용해서 어 이제 윤리와 관련해서 이제 퀴즈를 볼 예정입니다. 이제 제대로 학생들이 어 잘 사용할 수 있도록 어, 이끌어 나가는 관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우리가 이 인공지능과 공감 능력, 인간과 차이점이 인간의 공감 능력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공감을 할 수 있는 로봇이 에이아이가 이제 음, 분명히 인간과 차이점이 있겠지만 그걸 인간이 착각하게끔 만드는 그 지점도 분명히 있거든요. 지금 어, 피피티 자료뿐만 아니라 제가 현재 한글 버전까지 다 작성을 하고 학생들한테 이제 공유를 하고 있어가지고 제 생각과 함께 이제 레포트를 어떻게 작성하는가 학생들이 이제 찾아보고 어, 다양한 메타버스 나 다양한 이제 에이아이를 사용해보고 이제 학생의 생각을 도출하는데 네, 최종적인 목표를 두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방법들은 어, 이제 어렵지만 그래도 한번 시도해 볼 만한 수업인 것 같아서 어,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까지 나중에는 Spatial이라는 이제 쓰리디 메타버스에서 이제 디스플레이를 할 예정입니다. 어, 제가 총 삼십 차시 중에서 열두 차시 이상 메타버스를 이용한다라고 했지만 사실은 거의 매주 사용하고 있고, 새로운 어떤 도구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어 이제 호기심을 유발시킨다라는 어떤 장점 때문에 학생들도 지금까지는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메타버스와 에이아이 사용에 대해서 또 개인적으로 어 블라인드 테스트를 또 할 예정입니다.
일단 가입만 하시면 다양한 그 컨퍼런스 룸을 여러분들에게 보여줍니다. 거기서 하나를 선택하시면 돼요. 그리고 제작하는 방법은 여기 건축 모드 보이십니까? 이 건축 모드를 사용해서 뭐 스피커라든가 이런 것들, 스틱, 어, 의자를 이런 식으로 갖다 놓을 수도 있고 공유 자료하는 이런 부분들도 갖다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스팟도 소개하면서 그리고 제 수업하는 방식 어, 소개를 해 드렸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